합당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불꽃 같은 눈으로 이 온 땅을 살피고 아버지 통치하시는 우리 하나님, 이 대한민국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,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이 복주신 아버지 거룩한 대한민국 주님 지켜주시고 주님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아버지 자유의 아버지 하나님 공평과 정의가 하나님 이 땅을 다스리는 나라 되기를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합니다. 하나님께서 세우신 윤석열 대통령 기억하여 주시고 그가 하나님 공산주의 반국가 세력과 싸우며 자기 자신을 정말 에스더와 같이 주님 앞에 드렸사오니 주님 이 나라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정치를 주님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정말 예수한국 복음통일 자유통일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 또 계시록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은혜를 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진행되어져 가고 반드시 이 계시록의 말씀이 아버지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바라봅니다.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의 다스리심 안에 우리가 온전히 있음을 기억하고 그 어떠한 환난과 핍박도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끊어낼 수 없다고 약속하신 주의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온전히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말씀을 전하는 오진시 목사님 강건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길갈 제자교회가 오직 말씀과 기도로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교회, 마지막 때 주님을 배반하지 아니하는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세워주시기를 오늘도 기도합니다. 모든 영광 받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